다 함께 팔복 말씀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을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었고요. 이번 달 마태복음 일 장에서 오 장까지의 내용은 마태복음 일 권 내용을 토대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구 절 일곱 번째 복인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받을 복입니다. 우선 우리가 잠깐 복습을 해보면은 삼 절에서 육 절, 즉 첫 번째 복부터 네 번째 복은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복이고, 칠 절부터 십 절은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함께 나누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긍휼의 통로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삶을 살면은 하나님께 긍휼히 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우리 성도들과 서로가 서로에게 긍휼의 통로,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하는 삶을 즐거워하냐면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 되는 삶을 살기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이 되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것이 나의 즐거움이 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내가 미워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열매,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이 세상을 만드신 그 창조의 목적에 맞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이 세상의 모습에 맞게 그 일에 동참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바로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삶을 즐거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에게 어떤 복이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저들은 하나님의 일꾼이야, 저들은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야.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거야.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 이러한 기적들이 나타나는 거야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의 자녀요, 그의 일꾼이요, 그의 백성이라고 칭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왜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는 복을 받게 되나요? 바로 아버지처럼 우리도 아버지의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닮아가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성경들을 통해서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을 봅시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즉 평화를 이루게 하시려고 Jesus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특히 누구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세요? 하나님 당신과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세요. 왜 그걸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셨어요. 함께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죄로 인해서, 죄에 오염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어요. 함께하게 되면 죄에 오염된 우리는 죽은 자 같이 되고 실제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는 그 창조의 계획을 다시 회복시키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이 온 세계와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 유대인 이방인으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 교회를 지어 화평하게 하려 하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은 선택받은 백성과 그렇지 않은 이방인들이 나눠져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것을 하나 되게 만들었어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한 지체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따르는 일꾼들이 가는 곳은 무슨 역사가 일어나냐면 이 평화를 이루는 서로 협력하게 되는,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편 백사십칠 편 십사 절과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봅시다. 백사십칠 편 십사 절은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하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평화를 유지하시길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팔 절을 보면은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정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것이 바로 평화로 가는 길이고 안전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것은 일시적인 평안과 일시적인 안전이 아니라 영원한 평안과 영원한 안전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평화를 이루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을 통해서 분명히 천사들의 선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의 목적, 내용에 대해서 가르쳐줬어요. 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을 봅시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우리의 왕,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즉 너희들이 가서 그 아이가 강보에 싸여 있는 것을 보면은 이 아이가 바로 이 천사들의 증언을 받았던 그 아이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표징을 너희들이 얻게 되는 거란 거예요. 그래서 가서 지금 너희들이 경험한 이 천군 천사의 찬양 소리를 그곳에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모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보내서 약속하신 그대로 태어나는 것을 통해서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게 되고, 이 목자들은 천군 천사의 찬양 소리에 대해서 증언함으로 이분이 우리의 주 그리스도라는 걸 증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즉 하나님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지만 무엇을 이루길 원하냐면 평화를 이루길 원하세요. 그리고 이 평화를 이루는 역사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은 영광 받으셨다라고 선언해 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나 놀랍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고 그 계획을 이루는 일꾼으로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이 땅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 얘기를 들을 때 항상 무엇을 느껴요? 우리가 너무 하나님 일방주의에 끌려가는 거 아닌가? 우리는 그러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가? 우리가 스스로 하고 싶어 하는 거는 못하는 것인가? 다시는 옛날처럼 우리가 살기 힘들어지는 것인가?
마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유민으로 살고 있는데 이 광야의 생활이 고되니까 뭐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다시 우리 애굽으로 가자. 이 마음이 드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타락한 죄의 본성을 가진 상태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이렇게 하면은 내 중심이 사라진 것 같아요. 철저하게 하나님만 내 중심에 있어야 되고 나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죄악처럼 여겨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을 바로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로 보고 더 깊이 있게 보면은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우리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든 뜻을 이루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뜻은 바로 우리와 함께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능력 있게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생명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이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즉 승리하는 삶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그분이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주시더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평화는 일시적인 거나 제한적인 게 아니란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 분이 이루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평화이기 때문에 영원한 평화라는 걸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평화의 직분을 어떻게 소유하게 되었는지, 누구를 통해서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평화를 이루는 직분이라는 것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에, 즉 평화를 이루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모두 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난 구원의 계획, 구원의 역사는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대신하여 대속의 속죄물이 되게 하시고 단번에 드려지는 영원한 제사의 제사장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해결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거, 그리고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했던 거, 바로 우리와 화목하여서 하나 되게 하는 거, 그 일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봅시다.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나니. 그리고 나서 이게 놀라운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연약해요. 아직 아무런 공로도 열매도 실적도 없어 보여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화목하게 되길 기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지자 바로 우리에게 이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제사장으로서 애통하게 하시고, 왕으로서 그의 공의로운 통치를 나타나게 하시고, 선지자로서 그의 뜻을 전함으로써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맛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즉 그 죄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 돌리고 우리에게는 이 역사, 하나님께서 구속을 계획하시고 성자께서 이 구속을 이루셔서 우리의 죄는 다 가져가시고 그의 의는 우리에게 입히셔서 우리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 구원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다. 이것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래서 우리는 그의 전권대사가 되어, 그의 일꾼이 되어, 그의 종이 되어, 그의 청지기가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에 내가 이제 충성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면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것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바로 이 화목하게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특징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십팔 절을 봅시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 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이루는 삶, 화평케 하는 삶, 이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길을 따라가라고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봅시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나? 도대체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이냐 했을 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평을 선물해 주시길 기뻐하시고 이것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이루시고 이것을 우리에게 부탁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이것을 이루는 삶을 살았어요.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을 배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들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구 절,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그래서 우리가 이 평화를 이루는 삶의 모습을 그리스도를 따라서 걷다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다 보면은 사람들이 먼저 인정하게 만드세요. 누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게 해요. 하나님이 정말 저들과 함께하고 있구나. 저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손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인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 구 절 봅시다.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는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평화를 이루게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우리가 동참하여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컫게 되고, 하나님은 너희들이 나의 백성, 나의 자녀, 나의 기뻐하는 자라라는 이 칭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이 화목하게 하는 역사를 더 확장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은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책이 있으신 분들은 책으로 돌아가시고 꼼꼼히 한 절 한 절 읽으시면서 앞서 우리가 묵상한 본문 말씀과 함께 묵상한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유기적으로 확인해 가시면서 말씀을 여러분들 삶에 적용하도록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암송, 고백하기, 기도, 이 훈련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의 제자들과 이 부분 함께 하시면서 자녀들과 함께 하시면서 항상 서로 나누고 나눈 것을 함께 기도하고 함께 감사하고 함께 기뻐하면서 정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삶의 확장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첫 번째, 화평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라는 것입니다. 평화, 즉 화평이란 단지 전쟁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질서가 있고 이 질서가 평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서란 자신의 여러 가지 욕구를 조절하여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질서는 전 인격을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행위입니다. 모든 화평은 자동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화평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자기 헌신, 희생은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화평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을 한다는 것입니까?
화평하게 하는 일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화평의 창조자의 근원이십니다. 십자가로 화평을 이루셨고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분쟁, 분열, 이별은 마귀의 작전입니다. 이와 반대로 화평, 화목, 화합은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한 성도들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의 일을 하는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일은 인격과 인격의 재결합이요, 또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재결합을 가져오게 하는, 재결합을 가져오게 하는 자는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자가 참으로 하나님의 평화에 사신 하나님의 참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평화를 이루는, 화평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삽시다. 자, 오늘 암송 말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결단 고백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 되게 하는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는 지금 다섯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거역했던 것, 따르지 못했던 걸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기를 기뻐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도록 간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제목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기도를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는 바로 이렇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주님이 주신 평화 속에서 평화를 이루는 교회와 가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이를 더 나누기보다 분열과 분쟁과 다툼을 정의라는 이름으로 용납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평화를 이루는 것은 죄를 용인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구원하는 것으로 이루는 것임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평화의 도구가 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